또 감기 걸렸어.
아, 형 정말.
너무 반가워.
아, 형 반갑긴 뭐가 반가워. 아, 나 진짜. 아, 나 진짜 임표형 좀.
재혁 씨.
아, 저런 스타일.
Thank you, thank you.
저런 스타일이에요, 저런 스타일. 너는 임표형을 보면 얘기를 해줘야 돼. 아유, 아유. 야, 저 거울에서 봤어야 돼. 막 임표형 눈썹 이래가지고. 그래서 어, 또 오네, 또. 어, 깜짝이야. 아, 형, 진짜. 아니, 왜 그러세요? 형, 이렇게 앞서 왜 이렇게 펼치고 다니세요? 좀만, 좀만 더. 형, 예, 예?
봐줬죠? 봐줬죠?
형을요?
네, 예의 차리느라 봐줬죠.
예, 형 봐드렸어요. 제가 봐드린 거예요, 형.
이게 인류애가 있어요, 보니까.
예. 예, 형님.
이, 이정재 업어 키웠다면서요?
형님. 제가요.
나, 나 어릴 때 업어 아니.
아니, 아니.
나 누워서 이렇게 좀 업어서.
아니. 아, 형님, 그리고 이름표 띄는 거 좋은데 자존심 상하게 무릎으로 손을 이렇게. 아, 형, 정말 진짜.
Thank you, thank you.
아, 참. 아, 형은 정말 틈이 없어, 저 형은.
그동안 안 했던 운동을 여기서 다 하네. 아우.
온다. 오케이, 좋아. 뛰잖아요. 들어와, 야, 들어와, 들어와. 형, 빨리. 야, 들어가, 들어가. 야, 있어. 야, 있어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.
형, 우리가 더 커요.
우리 형, 우리 형, 형,
형, 우리가 더 커요. 이 정도는 아니에요, 형님. 어, 지금 장훈이 형 뒷걸음을 쳤어.
좋아.
어.
내가 보니까 지금이 우리 종국 씨, 종국 씨 뜯을 수 있는
형, 우리 지금 여기 못 지나가요.
아, 아 그래요?
최고의 찬스인데 지금.
형, 우리 얼마나 빨리 보여줘요.
어, 보여줘, 보여줘.
형,
보여줘, 광수야.
아니, 광수 씨, 광수 씨, 광수 씨 크게 관심 없고
잡아, 잡아. 광수 얼마나 잘하는데. 광수 얼마나 잘하는데.
아니 지금
관심이 가졌대, 형.
어.
때?
야, 근데 뒤에서 종국이 형 이름표 보니까 왜 이렇게 탐나냐?
어, 형이 형 지켜줄게. 야!
아니.
야! 야!
같은 거야, 같은 거야.
정신 차려!
오해하지 마요, 오해하지 마요. 이렇게 방어하는 게 좋은 것 같아.
어, 잠깐만. 어, 지금 장난 아니야? 아, 뭐야, 누구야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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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뭐하는 거야, 이제! 야! 야! 야, 마! 야, 이 자식아! 야! 너, 야! 하지 마!
야, 너 뭐하는 거야?
광수야, 정신 차려.
너 지금 런닝맨 잡어? 잘 보자.
정신.
형!
야, 정신 차려.
오랜만이에요.
형, 내려, 내려!
잘 지내세요?
내려! 나 내려!
여기
와! 와! 와!
오랜만이에요. 잘 지냈어요?
아, 형님.
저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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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 씨 그, 와, 옷을 아프리카 사람들 갖다 주라고 우리 집에 차로 몇 대씩.
아유, 아유, 아, 진짜로요?
아.
짱이에요.
예, 예, 그럼 제가 좀 빠져 있겠습니다.
아, 예.
아, 아, 예. 아, 난 누구 편으로 해야 되지?
장훈 씨!
아!
김종국 맡아, 김종국! 장훈 씨, 김종국 맡아!
아,
야, 저기 또, 또 있었어, 형광색.
진짜 크다, 근데.
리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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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?
이렇게야!
와!
게리 아웃. 게리 아웃.
뭐야, 내 새끼야. 자, 자, 자. 그러니까 가까이 오지 마, 근데.
다, 저는
아시아 아시아.
형, 잠시만. 어! 어! 이거 봐! 이거 봐! 이렇게 되는 게 아니야. 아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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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. 오! 오!
역시. 그렇지, 이게 가만히 있는, 있을 수가 없어, 이게 이름표를 보면.
야, 노래하자. 아, 하자. 아, 뭐, 아, 진짜? 아, 우리 멤버부터 다 뛰고 다니지, 뭐. 어, 잠깐만, 그러지 마. 있잖아, 우리 안, 안아보자고. 이렇게. 우리 허그가 안 되잖아. 같이 있어도 안심이 안 돼. 정말 그렇게 불안하니. 아, 나 진짜 차인표랑 있는 것보다 더 불안해. <laughs> 네가. 아, 정말 미치겠네. 진짜 문 열면 끝이야.
그래서 우리만 힘 모이면 다들 우리를 이렇게 잡을 수 있는 사람 한 명밖에 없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아, 은표 형이네. 은표 형을 어떻게 해야 되겠네.
아니, 쉬울 것 같아요.
생각보다.
네. 저도 이게 잡는 걸 잘 못, 못해가지고 두 번 놓쳤어요.
음, 그렇지. 이게 요령이 있기 때문에.
이렇게 가까이 오세요.
자, 그러면 일단
<laughs> 네. 우리 사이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네.
잠깐, 그러면 아, 아, 아. 아니, 그래서 어떻게, 아니, 그래서 어떻게.